아, 설명이 음, 가주어.
자, 봅시다. 자, to부정사. 요거는 한번 쭉 해보고 갈 건데, 내가 빨리 설명할게. 원래 다 외우기 시켰잖아. 징글징글하게 외웠으니까 스피드하게 가볼게. 자, to부정사는 자, 일단 얘가 동사에서 시작했는데 동사인데 to하고 어울려 놀더니 성지, 성격이 변해버렸지. 어. 자, 나 명사가 너무 멋있어 보여. 명사처럼 쓰이고 싶어. 명사적용법. 형용사도 멋있어 보여. 형용사처럼 쓰이고 싶어. 형용사적용법. 부사도 멋있어 보여. 부사처럼 쓰이고 싶어. 부사적 용법이라고 했어. 자, 그러면 명사의 어떤 모습에 끌렸을까 생각하면 명사는 주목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지. 동사는 주어 자리에 못 들어가. 응? 지 혼자서는. 지 혼자서는 동사는 주어 자리에 못 들어가고 동사 자리에도 못 들어가. 보어 자리에도 못 들어가는데 to하고 어울려 놓으면 얘가 명사처럼 쓰여가지고 명사처럼 쓰여서 주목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야. 알겠죠? 음. 그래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은는, 이, 가를 붙여서 해석하는 거, 해석법이 이거야. 그 다음에 중학교 일 학년이나 뭐 이런 때, 일, 이 학년 때는 여기서 가주어, 진주어가 파생되어 나온다 이런 건 너무 쉽지. 어떻게 하면 돼? It is not easy. 이렇게 해서 뭐 to foreign, to study foreign language 이렇게 뒤로 보내면 되잖아. 오케이? 이것보다도 이제 앞으로 더 중요한 거는 이거 주어 동사 수일치가 많이 나오잖아. 시험에서 갈수록. 고등 쪽으로 가면 이게 더 많이 활용돼. 자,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가면 얘를 삼 인칭 단수 취급하지? 어? 그러니까 languages가 주어가 아니고 to study가 주어이니까 is나 was나 has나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의 원형은 일반 동사에 따, 아니, 현재형은 s나 es를 붙여줘야 되지. 이게 더 많이 나와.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피디의 희망을 외우셔야 되지. Plan, promise, decide, hope, want, wish, expect 이거 말고 더 있어. 그 다음에 like, love, hate, begin, start 이런 것들은 to부정사, 동명사 같이 쓰니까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자, 이건 넘어갈게. 그 다음에 be동사 am, are, is, was, were 다음에 여러분 to부정사가 눈에 띈다. 무슨 용법? 보어. 명사용법 중 보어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서 하면 되지. 뭐뭐 하기. 그 다음에 이다는 be동사가 담당하잖아. 그죠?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하면 돼. 내 취미는 게임하는 것이다. 자, 형용사적 용법은 뭐라고 했어? 앞에 명사나 대명사가 꼭 있어줘야 돼. 그리고 to부정사가 뒤에서 수식을 해주는 거지. 니은이나 리을 받침을 붙여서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I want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을 원한다. 리을 받침. to는 방법을 안다. 니은 받침. 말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니은 받침. 이렇게 되고 있지요? 그리고 부사적용법은 빼도 박도 못해. 여러분 해석을 알아둬야 돼. 오케이? 해석하지 않고 그나마 덤벼볼 수 있는 건 이렇게 감정의 형용사가 나오는 것? 이런 건 덤벼볼 수 있지. 근데 부사용법 좀 목적이 가장 많이 나오지. 뭐뭐 하기 위해서. 우리 brother는 미국에 갔다. 심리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라고 할 때는 부 목적으로 표현을 하죠. 앞에 happy라든지 sad라든지 자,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나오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왔다. 그러면 부 감정이 되겠죠. 감정의 원인. 그 소식을 들어서 들으니 기쁘다. 뭐뭐 해서 뭐뭐 하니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긴 나오는데 감정의 형용사가 아니지. 어, 감정의 형용사가 아닌 그냥 형용사가 나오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왔다. 그럼 형용사를 수식해줘서 뭐뭐 하기에 뭐뭐 하는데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 이 문제는 풀기에 어렵다. 푸는데 어렵다. 해서 부사적용법 중 나오고 이제 형수로 표현할 거예요. 형용사 수식. 자, 결과 잘 나오지는 않아요. He grew up to be a famous actor. 그리고 해석도 좀 이상해. 자, 그는 자라서 결국 뭐가 됐어? 유명한 배우가 되었다. 판단의 근거도 좀 확인해 볼 수 있어. must. 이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렇게 해석돼야 되거든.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게 나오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판단의 근거 정도로 보면 돼. 자, 그녀는 어리석은 게 틀림없다. 그렇게 말하는 걸 보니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to부정사야. 자, 자가 테스트 다 해야 되는데 자, 명사용법 이건, 이건 뭐 의미 없고, 자, 목적어일 때만 한번 해보자. 뭐 피디의 희망, 뭐 plan, 그 다음 promise, 그 다음에 decide, 그 다음 hope, want, wish, expect. 오케이. 그 다음에 자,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감정의 원인, 뭐뭐 해서, 뭐뭐 하니. 형용사 수식, 뭐뭐 하기에, 뭐뭐 하는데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 오케이. 자, 결과. 자, 뭐뭐 해서 결국 뭐뭐 하다 이렇게 가면 돼. 판단의 근거, 뭐뭐 하는 걸 보니 또는 뭐뭐 하다니 이렇게 가면 됩니다. 교재로 넘어갈게.
자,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명사적 용법은 주목보야, 주목보. 오케이. 그래서 to do a bungee jump. 번지 점프를 하는 것은 흥미롭다. 가주어, 진주어가 나올 수 있겠지. It is exciting to do a bungee jump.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건, 자, 얘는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해준다. 그래서 동사도 단수 동사가 나와야 된다. 자, 단수 동사는 이제 귀가 따갑도록 들었지. 뭐 is나 was나 has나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의 현재형이면 s나 es가 붙는 거. 오케이? 이게 훨씬 더 앞으로 고, 저기 고등학교 가거나 나중에 토익 시험을 보거나 더 많이 써먹는 그 파생문법이야. 알겠죠? 자, decide 피디의 희망 나왔네. 다음에 to부정사 목적어가 나와야 되지. being이 나오면은 안 된다 하는 설명이죠. 오케이? 자, 나는 결심했다. 내가 열네 살 때 배우가 되기로. 그랬어. 자, zookeeper's duty. 자, 그, 동물원 사육사의 임무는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지? 음. 자, look after니까 돌보다가 되네. 동물을 돌보는 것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학년 중삼 이후로는 <coughs> 중삼 이후로는 지금 뭐 가주어, 가목적어 해서 나왔는데 여러분이 더 많이 알아둬야 될 거는 가목적어에 좀 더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가주어는 쉬워. 이잖아. 원래 어떤 문장이었어? To break a bad habit is not easy에서 나온 거지. 그래서 앞에 it이 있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은 가주어, 진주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가주어는 해석 안 하지? 그래서 나쁜 습관을 고치는 것은 쉽지 않다. 이렇게 돼. 가목적어 설명 잘 들어봐. 봐봐. 인터넷은 만든다. 그것을 쉽게 했는데 그것이 나왔어, 안 나왔어, 지금? 이 문장만 놓고 봤을 때 그것이 도대체 뭐야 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근데 다행히 뒤에 보니까 뭐가 하나 나왔지? 그것이 바로 뭐냐면 to find information, 정보를 찾는 것을 쉽게 만든다. 어, 바로 얘는 가목적어라고 생각하고 얘가 진목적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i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돼. 뭐 that을 써도 안 되고 this를 써도 안 되고 안 돼. it만 써야 돼. 근데 또 재밌는 일은 가주어는 it is not easy to break a bad habit 이렇게 써도 맞지? 또 어떻게 to break a bad habit is not easy 이렇게 써도 맞지? to부정사를 앞으로 빼든 뒤로 가든 상관없어. 근데 가목적어는 무조건 진목적어 뒤로 가야 돼. 다시 말하면 the internet makes to find information 그 다음에 easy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 얘를 목적어 분석하고 얘를 목적보어 분석할 수가 없어요.
이 형태가 절대 안 돼. make 다음에 to부정사 안 나오잖아, 목적으로. 그지? 피디의 희망 다음에나 나와줘야지. 얘는 오히려 이렇게 하면 틀려. 어떻게만 해줘야 맞아? 가목적어 써주고 진목적어를 뒤로 보내야지만 맞아. 알았죠? 이런 것도 하나 있습니다. 이거 많이 나, 이거 고등학교 쪽으로 갈수록 중요할 뿐만 아니라 많이 잊어먹어. 그래서 짜증나. 음. 많이 잊어먹어. 근데 여러분은 이미 to부정사는 많이 들어왔고 잘 하잖아. 근데 이런 거 하나 정도 더 중요하게 챙길 수 있지. 자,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 다음에는 뭘 설명하려고 하겠어, 내가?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 이 to부정사를 뭘로 해석하면 돼, 일단? 할지로 해석하면 되지. 그러면서 파생되는 문법은 뭐야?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지? 어, 하나 써놓자. 됐어? 바로 갈게요. 자, 해석 한번 볼게. 자, what to부정사는 무엇을 할지, when to부정사는 언제 할지, who 또는 whom to부정사는 누구를 할지, where to부정사는 어디서 할지, how to부정사는 어떻게 할지 또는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면 더 깔끔한 경우들이 있죠. 음. 자, he usually learns how to use new electric devices quickly. 그는 보통 배운다. 사용하는 방법을, 새로운 전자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을 빨리 배운다. 이렇게 됐죠. 자, 파란 펜으로 해놨네. 의문사 그대로 따라 내려오면 돼. 주어는 앞쪽에서 찾아와야 되겠지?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should는 그냥 써주면 되고, 자, 동사 원형도 to부정사 속에서 찾아오면 되지? 어, how he should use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결정할 수 없다. 어디서 먹을지지? 어, 어떻게 바꾸면 돼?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음.
자, 주로 뭐 목적어로 많이 나오는데, 자, 나는 모르겠다. 이거 이것을 을이 되잖아. 이제 뭘 모르겠어? 무엇을 말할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목적어로 많이 쓰인다는 거야. 그는 배웠다. 이거 이것을이 될 거 아니야? 그죠? 도대체 뭘? 멕시코 음식을 요리하는 방법을 배웠다. 이렇게 되겠죠. 음. 풀어봅시다.
뭐 이거 쓰기 쉬운데. 뭐 쓰기.
음.
됐니? 자, 이런 거 이제 좀 넓게 보면 되지. it이 나왔고 뒤에 가면 이제 to부정사가 나와서 가주어, 진주어. 아, 이게 it이었구나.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되는 거죠. 자, 이거 봐봐. find라는 동사에서도 아까 아까 예문은 make로 나왔지? make, 뭐 find, know. 자, 이런 거 다음에 가목적어 it 쓰고 목적 보어 나오고 to부정사 나오는 구문이 많거든. 이런 동사들에서. 나는 이제 find만 봐도 느낌이 빡 와. 여러분들 더 많이 예민해져야 돼. 자, 그는 안다. 그것이 어렵다는 것. 그거 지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바로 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어렵다는 것을 안다. 얘가 진짜 목적어고 얘는 가목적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의 직업은 be동사 다음에 동사원형 나올 수 있어? 안 되지? to부정사. 뭐뭐 하는 것이다. 보어가 되는 거지. 자, 나는 알지 못한다. 의문사, to부정사. 무엇을 준비할지. 자, 적절한 운동은 만든다. 자, make. 그죠? 그것을 더 쉽게 만든다. 그것이 바로 뭐야? 담배 끊는 거지. 응. 그래서 가목적어가 되고, 얘가 진짜 목적어. 잠깐, 일 분만. B번. I have just finished the work. 자, have 피피가 나는 막 그 일을 끝마쳤다. 아이, 지금 현재 완료편 아니지? 자, please tell me blank next. 이제 지금 의문사 to부정사 쓰라고 하는 거죠? 뭐 what to do next가 되겠죠. 무엇을 할지가 돼. 자, I don't know blank chopsticks. Do you have any forks? 포크 있니? 얘는 chopstick 사용하는 방법을 모른다는 거지. 그래서 how to use. 자, if you don't haven't decided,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면 휴가 때 why don't you visit Seattle? 시애틀 방문하는 거 어때? 장소지 딱 봐도 어, where to go가 되겠죠.
자, 이거는 너무 쉽다. 그죠? 삼 학년이 하기에는 가주어, 진주어 쓰라는 거지. It is difficult to foresee. 자, foresee는 예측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자, 이거는 what I should 동사 원형, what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을 의문사 to부정사로 바꾸라는 거지. 그래서 what to wear이 되겠죠. 자, to finish the work by tomorrow is impossible. 이것도 쉽네. It is impossible to finish. 자, 이것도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을 의문사 to부정사로 바꾸라는 거지. 나의 계획은 자전거를 타고 여행을 하는 것이다. 잘 봐. 나의 계획은, 잘 따라오세요. 자, 나의 계획은 이다지. 나의 계획은 이다. 근데 것이다 하니까 to부정사 처리해야 되지. 뭐 하는 거야? 여행하는 것이다가 되는 거야. 한글 표현에서는 제주도를 여행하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지만 영어 표현에서는 여행하다 제주도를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는 to travel. 그 다음에
Around around 제주.
어, around 제주 Island by bike 이렇게 되겠죠? 자, 야구 경기를 관람하는 것은 이렇게 됐지. 이게 지금 주어 자리에 있는 거잖아. 그죠? 뭐하다? 재미있다. 이렇게 됐지만 가주어 썼으니까 it is 재미있다. fun이 나오고 to부정사 처리해야 되겠지. 한글 표현에서는 야구 경기를 관람하다 이렇게 하지만 영어에서는 관람하다 야구 경기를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to 어, watch baseball games. 요가는 혈압을 낮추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 그럼 요가는 나왔지? 그 다음에 가능하게 해준다인데 가능하게 해준다는 건 만들어준다로 가야 되겠지. 어, 만든다. 그 다음에 그것을 가능하게 되는데 it possible이지. 그것이 바로 뭐야? 혈압을 낮추는 거죠. To lower your blood 아, pressure.
자, 그는 사람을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법을 알고 있다. 그러면 그는 알고 있다 나왔죠? 뭐 만드는 법이지. 한글 표현에서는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법 이렇게 해야 되지만 영어 표현에서는 영어 표현에서는 어, 만드는 법을 하고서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이렇게 해야 되구나. He knows how to 그 다음에 make people 그렇지, feel comfortable.
Make people feel
자, 그 다음 요거 하나만 보세요. 나하고 계속 할 때 볼 건데 봐봐. 그는 안다 만드는 방법을 이만큼 해서는 목적어야. 이제 문장 전체의 목적어야. 여기에서 여러분 make people feel comfortable 왜 이런 어순이 되어야 될까? 여러분 헷갈렸을 수도 있고 맞았을 수도 있는데 왜 이런 어순이 되어야 될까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지. 보세요. 어떻게 하라고 해서 나하고 할 때 새끼동사의 개념을 내가 쓰지? 오케이? 자, 새끼동사가 나오면 make는 오형식으로 만들어 쓸 수 있는 동사잖아. 그죠? 그러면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 보어가 나오면 되지. 그리고 사역동사가 나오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볼까? feel 다음에는 형용사 올 수 있지? 부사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오케이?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럼 이제 완벽하지. 느낌으로 이런 장문을 맞춘 게 아니잖아. 문법적으로 정확하게 맞춘 거잖아. 잠깐 쉽시다.